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제가 음, 잠깐 좀 화면을 본 게 오늘 독송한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면 칠 년은 그만두어라 하고 내지 일 년은 그만두어라 이렇게 할 때, 음, 이제 띠탄뚜 비카베 사따와사니에서 띠탄뚜 티탄뚜 해서 복수로 그만두어라가 나오고, 이게 또 일 년을 그만두어라 이럴 때 단수로 띠타뚜 이렇게 나와서, 아 그러면 이게 그냥 비카베 비구들이여 그만두어라 칠 년을 칠 년을 그만두어라 이렇게 어, 비구들이여가 주어라고 읽, 읽는 건데, 음, 이게 일 년에 가면 단수가 나와요. 그래서 어, 이게 문법적으로 맞나 해가지고 다시 보니까 일단 원전이 그렇게 돼 있어서, 어, 원전이 그렇게 돼 있어서 뭐 그게 그렇게 이해를 해야 한다라고 <laughs> 생각이 되어서, 음, 혹시 제가 그도 그 이 저 생략 처리된 경들을 복원해가지고 독송을 하는, 우리 독송집에서는 다 복원해서 독송을 하잖아요. 그 가운데 복원하면서 잘못 복원을 했나 싶어가지고 좀 보느라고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어, 대념처경 신수심법 사념처 열여섯의 소분류 마흔세 개의 조각 지어진 구체적 대상. 네, 음, 사념처 수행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하는 대념처경을 음, 아홉 번의 시간을 통해서 독송을 오늘 마무리했습니다. 뭐 마지막에 와서 이제, 음, 고멸도성제라고 하는 마흔세 번째 조각. 네, 고멸도성제 팔정도죠. 그래서 이제 팔정도가, 음, 정의되죠. 뭐 팔정도의 정의야 뭐 우리 분섭경에서 본 것처럼, 어, 동일하게 정의가 돼 있죠. 어, 그래서 일단 고멸도성제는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 이렇게 여덟 요소로 구성된 성스러운 도다. 이고 어, 그 상태에서 정견, 바른 견해는 무엇인가 하면 고집멸도 사성제에 대한 앎이다. 진리를, 사실에 대한 앎을 바르게 갖는 것, 어, 세상을 보는 시각을 고집멸도 사성제의 시각을 가지는 것, 요게 바른 견해다 라는 거죠. 그러면 고집멸도 사성제라는 게 뭔가요? 어, 삼법인 제행무상, 제행계고, 제법무아 이래서 행은 고고 열반은 고멸이고 해서 고와 고멸을 세우고, 이런 고라는 것은 어떤 원인, 어떤 조건에 의해서 생겨나냐. 고집성제 갈애 또는 갈애를 전후한 고의 발생 과정으로의 십이연기. 그리고 고멸의 조건은 중도, 곧 팔정도의 실천. 팔정도의 실천으로 갈애를 부수면 고멸이 실현되는. 네, 어, 요렇게 삼법인이 말하는 행으로의 고와 열반으로의 고멸, 그리고 그 각각의 조건관계, 이렇게 하면 사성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사성제를 안다라는 거는 뭐 기본적으로 어, 제행무상, 제행계고, 제법무아인 삼법인에 의해서 음, 무상고 무아인 행들의 성질, 그리고 무상이 가라앉아서 생기는 락이고 무아인 열반의 성질, 그것의 조건관계. 그래서 삼법인을 아는 것, 사성제를 아는 것, 하나의 개념이 되죠. 그렇게 삼법인이라는 사실의 시각을 가지고 삶을 보는 요런 것이 정견이다. 정사유, 무엇이 바른 사유인가? 라고 할 때, 뭐, 뭐 기본적으로 뭐 사유에서는 이제, 음, 까마 상까빠, 갸빠다 상까빠, 위힝사 상까빠, 이렇게 세 가지, 어, 소유의 사유, 분노하는 사유, 폭력의 사유라는 것이 뭐 기본적으로 제시가 되죠. 그럴 때 바른 사유라는 것은 그거 안 하는 거 해서 까마 상까빠, 소유의 사유의 반대 개념으로 네캄마 상까빠, 비아빠다 상카파, 분노하는 사유를 아비아빠다 상카파, 분노하지 않는 사유. 위힝사 상카파, 폭력의 사유를 아위힝사 상카파, 비폭력의 사유로. 네, 요것이 정사유. 무엇이 정업, 바른 말인가? 라고 할 때, 네, 뭐 십업에서 어, 구업을 구성하는 네 가지. 그래서 거짓을 말하는 행위를 삼가는 거, 험담하는 행위를 삼가는 거, 거칠게 말하는 행위를 삼가는 거, 쓸모없고 허튼 말하는 행위를 삼가는 거. 그 다음에 정업, 바른 행위라고 하면 십업에서 신업에 속한 세 가지. 그래서 생명을 해치는 행위를 삼가는 거, 주지 않는 것을 가지는 행위를 삼가는 거, 음행에 대한 삿된 행위를 삼가는 거. 네, 어, 정업이고요. 그 다음에 정명, 바른 생활은 어, 삿된 생활을 버리고 바른 생활로서 생계를 유지한다. 그렇게 나오죠. 잠시만요. 음, 요 바른 생활을 말할 때 여기서 이제 삿된 생활이 나오잖아요. 어, 그때 요 삿된 생활이 무엇냐 라는 것을 알려주는 경전 용례가 하나가 딱 있거든요. 잠시만요. 요걸 한번 좀, 요게 지금 어, 어디에 요걸 제가 찾아놓은 게 있는데 일단 원전에서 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마치마 니까야 백십칠 번, 어, 그러니까 커다란 마흔의 경이죠. 커다란 마흔의 경에서 이 부분이 나타나네요. 음, 네, 어, 커다란 마흔의 경에서 보면, 음, 비구들이여, 어, 무엇, 그러면 무엇이 삿된 생활인가 해서 삿된 생활, 그러니까 바른 생활의 반대말, 삿된 생활 해가지고 사기, 아첨, 예언, 요술, 이득 때문에 이득을 추구함, 이것이 삿된 생활이다. 그러면 무엇이 바른 생활인가? 라고 해서 어, 이제 여기서 정의되는 어, 삿된 생활을 버리고 바른 생활로서 생계를 유지한다. 그러니까 삿된 생활이 무엇냐? 사기치는 거, 아첨하는 거, 예언하는 거, 요술 부리는 거. 어떤 이득을 얻기 위해서 이득 때문에 이득을 추구하는 거. 요런 것이 삿된 생활이다. 그러면 바른 생활은 무엇냐? 라고 하니 사기치지 않고 아첨하지 않고 뭐 예언 이런 거 하지 않고 요술 부린다 이런 거 하지 않고 어떤 작은 이득 때문에 이득을 추구해가는 요런 삶, 요런 생활, 요런 거를 버리고 그렇지 않은 거. 예, 그러니까 사기치지 않고 아첨하지 않고 이제 요런, 요런 것이 바른 생활. 그런 바른 생활을 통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것. 요것이 정명이라고 불린다. 라고 해서 어, 요게 그 마지막 니까야 관통법회를 통해서 어, 삿된 견해를 어, 삿된 생활의 정의는 이 경에서만 발견된다라고, 요 삿된 생활이 무엇다라고 정의하는 거는 하여간 그 니까야 전체적으로 어, 마지막 백십칠 번 경에서만 음, 나타난다는 거. 어, 굉장히 많은 경들이 이제 바른 생활을 말하는데, 그 바른 생활을 말할 때 삿된 생활을 버리고 바른 생활로서 생계를 유지한다. 요렇게 동일하게 정의되는데 삿된 생활이 무엇냐 라는 것을 요렇게 어, 마지막 니까야 백십칠 번 경이 정의해준다. 네, 그렇게 그 바른 생활에 대해서 보고요. 그런가 하면 어, 무엇이 정정진인가? 바른 노력해서, 뭐 바른 노력이라는 거야. 뭐 일곱 가지 보리분법 가운데 정, 그러니까 사정근으로 나오는 거죠. 뭐 기본은 안 좋은 건 없게 하고 좋은 건 있게 하는, 더 좋아지게 하는 요거죠. 안 좋은 거 없게 하려니까 생겨나지 않은 것은 생겨나지 않게 하고 생겨나 있는 것은 버리는 노력이죠. 좋은 거는 있게 하려니까 생겨나지 않은 것은 생겨나게 하고 생겨나서 지금 존재하고 있는 것은 음, 유지하는 가운데 점점 더 커져서 완성되도록 요런 노력을 하는 게 바른 노력이고, 어, 보리분법에서는 사정근 이렇게 나오죠. 자, 삼마사띠, 바른 사띠는 무언가요? 예, 뭐 우리가 대념처경하는 게 다 그거죠. 어, 정염, 바른 사띠는 사념처라고 제시가 되죠. 자, 그런가 하면 삼마사마디, 정정, 바른 삼매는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어, 초선, 제이선, 제삼선, 제사선을 요 우리가 꼭 놓치면 안 되죠.
이런 초선을 성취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취해서 머문다. 초선의 상태를 성취해서 그 초선이라는 삼매에서 머무는 가운데 초선이라는 토대에서 머물면서 이어지는 깨달음의 과정으로 나아가는 것. 삼매라는 토대 위에서 정지 정해탈의 과정을 단계적으로 초선, 제이선, 제삼선, 제사선 해서 단계적으로 상수멸까지 올라가는, 네, 음, 그렇게 성취해서 머무는 가운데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이것이 정정이다. 물론 우리는 이제 그 내용을 알죠. 성, 초선을 성취해서 머무는 가운데 어떤 방법으로 깨달음으로 나가나요? 예, 초선이라는 이 삼매 상태에서 그 초선의 개발된 느낌들에 마음이 잠기지 않고 마음이 일어나서 지와견으로 이끄는 삼매수행, 내적인 심의 사마타로 법을 드러나게 하고, 그러면 드러나는 법을 대상으로 염정지, 법의 위빠사나로 무상을 관찰해서 정지, 바른암 여실지견하죠. 정지, 바른암, 여실지견. 그러면 어, 그 상태에서 번뇌들의 부서짐으로 이끄는 삼매수행, 사마타 위빠사나의 과정으로 깨달음을 성취하는 것. 오온의 생겨남 무너짐을 관찰하는 것. 이래서 완성되는 이런 길을 가는 것이 음, 바른 삼매를, 그러니까 바른 삼매, 삼매를 성취해서 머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렇게 고멸도성제가 설명이 됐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어, 마지막 열여섯 번째 후렴이 어, 제시가 되죠. 자, 이 후렴 다시 보면 어, 다시 보면 이제 버, 현상들에서 현상을 이어보면서 안에 머물거나 밖에 머물거나 안팎에 머문다. 세 가지의 또는으로 나타나죠. 내적인 심의 사마타. 또는 자라나는 법, 무너지는 법, 자라나고 무너지는 법을 이어보면서 현상에 머문다. 요거 세 가지 또는으로 나타나는 법의 위빠사나의 과정. 요거 뭐 약간 우리가 어, 공부를 해보는 결과 그냥 다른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어, 법념처에 속한 다섯 가지 법이 장애와 오온과 족쇄는 괴로움을 생겨나 자라나게 하는 것, 자라나는 법이고, 칠각지는 괴로움을 소멸하게 하는 무너지는 법이고, 사성제는 고집과 고멸의 양면을 말하는 자라나고 무너지는 법이다. 결국은 내적인 심의 사마타로 법이 드러나면 신수심법 어디에서든 법이 드러난 이후에 법의 위빠사나는 뭐 다른 거 생각할 거 없다. 이렇게 어, 법념처에 속한 다섯 가지. 뭐 요거를 또 이제 표현을 달리하자면 상수 위따까에 대해서 어, 자라나 생겨나서 유지되다가 무너지는, 요렇게 그 법의 위빠사나의 개념을 말하지만, 지금 사념처 수행의 과정에서 어, 자라나는 법, 무너지는 법, 자라나고 무너지는 법은 법념처의 다섯 가지 소분류를 그렇게 설명한다. 자, 그 다음에 어, 또는 오직 암만이 있고 밀착된 사띠만이 있을 때까지 현상이 있다라고 사띠를 확고히 한다. 해서 일곱 번째 또는이 나왔죠. 자, 요거 어, 이렇게 보면 되겠죠. 어저께 우리가 사띠 특강의 일, 첫 번째 수업에서 이제 밀착된 사띠, 빠띠사띠라는 것이 사띠가 눈 뜬다라고 할 때는 일 차 인식 니미타의 자리에서 눈을 뜨는데, 더 내려가면 이 차 인식의 자리, 찌따사니미타, 심상을 대상으로 하는 내적인 영역에서도 눈을 떠야 되는데, 그거 일 차 인식에서 몸과 함께 하는 영역에서 눈 뜨는 사띠에 차별적으로 몸에 참여 없이 마음 혼자 인식하는 이 차 인식의 자리에서 눈 뜰 때 빠띠사띠라고 이해하자. 그러면 이렇게 빠띠사띠 해서 어, 이 차 인식의 자리 찌따사니미타 수에 대해서 눈 뜨면 그게 내적인 심의사마타의 과정이 진행되는 거죠. 자, 그렇게 밀착된 사띠 이 차 인식의 자리, 딱가의 자리에서 눈 뜬다면 그것에 의해서 법이 드러나서 법의 위빠사나를 통해서 여실지견하는 게 정지잖아요. 바른 암. 오직 암만이 있고 라고 하는 게 이게 바로 어, 정정 정지 정해탈로 나가는 십정도, 거기에서의 정지, 여실지견, 이런 자리가 되죠. 그러니까 음, 이렇게 신수심법 어떤 대상을 붙잡고 시작을 하더라도 그것이 어, 내적인 심의 사마타라는 세 가지, 법의 위빠사나라는 세 가지, 그리고 이렇게 밀착된 사띠로 찌따사 니미따를 붙잡고 더 나아가서 여실지견 하는 바, 바른 앎 정지, 그거를 오직 암만이 있고 라고 하는 그때까지 신수심법을 붙잡고 사념처 수행을 한다라는 것이 아 오직 암만이 있고 라는 정지 여실지견까지를 가는 것. 요렇게 일곱 단계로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남은 이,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그러니까 신수심법, 몸이 있다, 느낌이 있다, 마음이 있다, 현상이 있다 라고 빠져나띠로 붙잡는 요 장면이죠. 그리고 남은 이어서 과정을 넘어서서 머물고 세상에서 아무것도 붙잡지 않는다. 떨침의 과정, 이탐의 과정, 소멸의 과정을 넘어서서 쉼으로 귀결된 이런 상태로 해탈지견으로의 완성, 정해탈 이래 되는 거죠. 어, 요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도 참 반복 공부할 때마다 우리가 어, 조금씩 조금씩 대념처경을 이해하는 능력이 커졌다. 오늘도 이제 뭐 거의 이제 대념처경 마지막 순서인데 여기서 어, 밀착된 사띠와 오직 암만이 있는 요것이 어, 찌따사 니미따를 에 대해서 눈뜨는 바디사디, 그리고 오직 암만이 있다 정지 바른 앎의 여실지견, 여기까지가 일곱, 일곱 개의 또는으로 설명하는 사념처의 완성 과정이다. 그리고 이어가지고는 사마타 위파사나를 과정을 넘어서서 머물고 세상에서 아무것도 붙잡지, 붙잡지 않는다. 쉼으로 귀결된 해탈지견. 요렇게 어, 설명해낸 거는 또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네, 어, 그렇게 음, 고멸도성제에 이어서 마지막 후렴 다시 살펴보았고요. 자, 그런가 하면 이제 부처님 마지막 이제 경의 마무리는, 자, 이렇게 설명되는 사념처가 있는데 이거를 칠 년을 닦으면 두 가지 결과 중에 하나가 기대된다 해서, 하나는 지금 여기서 무위의 앎이 있거나, 요거 아라한이죠. 집착이 남아있을 때 불한자의 상태이다. 해서 요거 뭐 그대로 문장 보면, 아, 칠 년을 대념처경이 이끄는 대로 사념처 수행을 하면 아라한이 되거나 불한자가 된다. 요렇게 이해를 하면 되죠. 어, 그런가 하면 사실은 또 그러면 누구나 다 칠 년을 닦으면 최소한 불한자는 되나? 안 그렇죠. 평생을 닦아도 예류자에 못 가는 사람도 많죠. 그래서 요거는 그런 의미보다는 어, 출가 칠 년을 사념처를 닦으면 출가자는 그 칠 년을 닦은 성취에, 칠 년을 닦는 과정의 완성점이 무위의 앎이 있다, 아라한이 된다. 거기에 비해서 집착이 남아있는 자, 재가자는 칠 년을 닦아서 완성하면 불한자가 된다. 사념처 수행을 이렇게 완성하면 출가자는 아라한에 닿고 재가자는 불한자에 닿는다. 요런 의미로 우리가 보자라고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수행에 매진한다. 이래가지고 칠 년을 닦으면 출가자는 아라한이 될 거고 재가자는 불한자가 될 거다 하는 것에서 매진한다라고 하는 것에 강도를 높여나가자. 얼마나 더 진심으로 강하게 매진하느냐에 따라서 칠 년도 필요 없어. 육 년이면 돼. 아니야, 오 년, 사 년, 삼 년, 이 년, 일 년이면 돼. 아니야, 일 년도 필요 없어. 이렇게 정말로 진심으로 사념처 수행에 포괄 매진하면 일곱 달이면 돼. 아니야, 일곱 달도 필요 없어. 그 매진의 강도를 높여나가면 여섯 달, 다섯 달, 넉 달, 석 달, 두 달, 한 달이면 돼. 한 달도 필요 없어. 반 달이면 돼. 아니야, 반 달도 필요 없고 칠 일이면 돼. 정말로 정말로 혼신의 힘을 다하는 노력으로 이 사념처 수행에 닦아나가면 칠 일이면 된다. 칠 일이면 출가자는 아라한이 되고 재가자는 불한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 사실은 또 그 얼마나 오래 걸립니까? 라고 하는 이 주제에 대해서는 어 사실 또 이 대념처경이 칠 일을 말하지만 그 마지마니까야 팔십오 번 경 어, 보디왕자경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그 보디왕자가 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이끄는 이런 방법으로 수행을 하면 얼마의 시간이 지나야 완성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부처님이 음, 다섯 가지 정진의 요소를 소개하면서 이런 다섯 가지 정진의 요소를 갖추고 칠 년 동안 해서 쭉 내려와 가지고 이제 어, 대념처경에서는 칠 일, 칠 일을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어, 보디왕자경에서는 더 줄어들어요. 왕자여, 칠 주야는 내버려 두어라 해서 어, 육 주야, 오 주야, 사 주야, 삼 주야, 이 주야, 일 주야, 왕자여 일 주야는 내버려 두어라. 아예 한 하루라는 것도 필요 없다. 이런 다섯 가지 정진의 요소를 갖추고 어, 가르침을 받는 비구는 저녁에 가르침을 들으면 아침에 특별함을 얻을 것이고 아침에 가르침을 들으면 저녁에 특별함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하루의 절반이면 된다. 저녁에 가르침을 듣고 오직 매진하면 아침에 특별함을 얻는다. 출가자는 아라한이 될 거고 재가자는 불환자가 된다. 아침에 가르침을 들으면 그리고 오로지 매진하면 저녁에 특별함을 얻는다. 출가자는 아침에 들으면 저녁에 아라한이 되고 불환자는 재가자는 불환자가 된다. 출가자 아라한, 재가자 불환자. 이렇게 어, 경에서 나타나는 깨달음에 소요되는 최소한의 시간. 마지마니까야 팔십오 번 보디왕자경에서 저녁에 들으면 아침에 깨칠 것이요 아침에 들으면 저녁에 깨칠 것이다 라고 말해준다 라는 부분 우리가 기억하기로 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음, 대념처경의 사념처 수행이 완결되죠. 그래서 경의 마지막은 시작할 때 말했던 사념처라는 이 길은 중생들의 청정을 위한 내지 열반의 실현을 위한 방법을 얻기 위한 유일한 경로이다 라고 설한 것은 이런 내용을 조건으로 말했다. 세존은 이렇게 말했다. 그 비구들은 즐거워하면서 세존의 말씀을 기뻐했다. 이렇게 돼 있죠. 아, 오늘 마무리에서 뭐 조금 더 기억하자라고 하는 거는 정견이 사, 삼법인 사성제의 연결관계, 사실대로 삶을 보는 것. 바른 생활에서 삿된 생활이 무언지 마지마니까야 백십칠 번이 알려주는 것. 그리고 후렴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다시 설명했는데, 요, 어, 어저께 사띠 특강에서 빠띠사띠라는 밀착된 사띠의 자리를 지정했고, 거기에 음, 오직 암만이 있고가 어, 정지해서 여실지견, 요런, 요런 구조로 어, 사념처 수행이 여실지견에 닿는 과정을 일곱 개의 또는으로 설명하고 이후 사마타 위파사나로 완성되는 요런 부분을 설명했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아홉 번에 걸쳐서 대념처경 독송과 어, 이어지는 해석 공부를 마쳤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찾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